안녕하세요, 이인상사입니다. 저번에 이거 두 개가 있었어요. 한 두 달 동안 안 팔리고 있다가 판매가 되고 나니까 막 전화가 막 불티나게 왔었는데, 어떤 타이어냐 다들 썸네일 보고 오셨겠죠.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벤투스 S2AS 255 35 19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G70 그 다음에 스팅어에 대표적으로 껴서 나온 사이즈다 보니까 지금 뭐 근데 앞 타이어를 또 많이들 구입을 뭐 찾고 계시는데 지금 뒷 타이어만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앞 타이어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문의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앞 타이어 없어요. 있었으면 한 대분을 내놨을 거예요. 자, 이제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시게 되면 오늘도 굉장히 좋은 거 다 돈 주고 사갖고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특별하게 어디 편마모지거나 그런 타이어 전혀 아닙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 알라비하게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255 35 19를 시청하고 계시는데 이거를 다들 구입을 하시려고 이리저리들 많이들 찾아다니시더라고요. 255 35 19 21년 39번째 주, 그다음에 S2AS. 그러다 보니까는 뭐 <clears throat> 어떤 분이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네요. 타이어 값 굉장히 비싸잖아요. 25, 35, 19, 21년 33번째 주 벤투스 S2AS 한 짝 살라 그러면 뭐 거의 18만원 돈에 육박하는 무시무시한 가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그 타이어를 새 타이어 가격을 지금 계속들 들여다보고 있어요. 예, 경기가 얼마나 안 좋으면은 지금 저한테 많이들 오시나 싶어가지고 새 타이어 가격을 많이 들여다보고 있는데 무시무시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이거 판매하는 금액은 두 개에 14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개당 7만원이면 굉장히 이해력 가는 가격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 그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서두르세요. 이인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